삼십사 페이지 이백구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중심이 X축 위에 있고 두 점 영, 마이너스 사, 일, 삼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중심이 X축 위에 있다. 자, 이렇게 했잖아. 그지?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의 제곱. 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요게 우리 중심이 X축 위에 있는 직선의 방식, 아, 원의 방정식이다. 이거지. 알겠어? 자, 그 다음 영, 마이너스 사, 일, 삼을 지나간다 했잖아. 자, 그래서 대입을 해볼게. 자, 영, 마이너스 사 넣으면 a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r의 제곱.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일, 삼 대입해보면 어떻게 되겠어? 일, 삼 넣으니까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은 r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자, 연립해서 풀 건데, 자, 어떻게 되느냐? A제곱 더하기 십육은 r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얘도 풀어서 a제곱 플러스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더하기 구는 r의 제곱. 둘이 같다 하면 되겠지, 그지? 자, 둘이 뺄 겁니다. 빼면 어떻게 돼? 없어지고 이 에이. 자, 그 다음 빼서 더하기 육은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A는 마이너스 삼. 자, 그럼 B는, 아, R은 얼마가 되겠어? R은, 음, R은, R의 제곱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구, 그러면 얼마? 이십오가 되겠다. 자, 그래서 반지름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오가 될 수 있겠죠. 답은 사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백십 번. 원, 이 원과 중심이 같고, 자, 중심 좌표는 얼마지? 삼, 마이너스 이죠. 자, 중심이 같고 점 오, 일을 지나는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오, 일을 지난다. 거리 구하면 되겠지. 그럼 반지름이 나오는 거야. 오 빼기 삼, 이의 제곱 더하기 일 빼기 마이너스 이, 삼의 제곱. 자, 요거에 루트를 씌우면 되는데, 자, 루트 씌울 필요가 없어. r의 제곱 하면 바로 넓이가 나올 수 있겠죠. 사 더하기 구, 십삼. 그래서 십삼 파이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백십일 번. 중심이 y축 위에 있고 두 점 마이너스 일, 이, 삼, 사를 지나는 원에 대하여 보기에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중심 좌표는 영, 오이다. 자, 일단 그러면 어떻게 돼? y축 위에 있다 했으니까 어떻게 됐어? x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의 제곱은 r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구해볼게요. 음, 일 더하기 이 마이너스 a의 제곱은 r의 제곱. 자, 요거 그리고 삼 콤마 사를 넣으니까 구 더하기 사 마이너스 a의 제곱은 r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둘이 그러면 어떻게 연립을 해야겠지? 자, 위에 거부터 먼저 풀어 적으니까 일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a 제곱, 사 에이 플러스 a 제곱은 r의 제곱. 자, 그리고 위에 밑에는 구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a 제곱은 r의 제곱. 자, 둘이 어떻게 할 거냐? 뺄 거야. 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팔. 자, 그 다음 빼니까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 빼니까 플러스 사 에이는 영. 자, 사 에이는 얼마가 되지? 사 에이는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십. 이십이 되겠지? a는 오. 그래서 영 콤마 오 맞습니다. 자, 점 삼 콤마 육을 지난다. 자, 식을 완성을 해버리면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는 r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r도 구해야겠지? A가 오라고 했으니까 r은 얼마가 될까? A가 오라고 했어. r은 아무 때나 하나 넣으면 되겠죠? 그지? 자, 넣으면 음, 오라고 했으니까 삼의 제곱 구, 십. r은 루트 십. 얘는 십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십이 돼서 어떻게 돼? 삼 콤마 육을 대입하면 되겠지? 구 더하기 육 넣으니까 일, 십. 맞다, 그지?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넓이는 백 파이가 아니라 뭐야? 백 파이가 아니라 십 파이가 되겠지, 그지? r의 제곱이니까, r의 제곱이 십이니까 십 파이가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그 답은 기역, 니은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백십이 번. 중심이 직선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위에 있고 두 점 일 콤마 사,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원의 중심의 좌표를 a, b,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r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중심이 요거 위에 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냐? 자, a, b를 이렇게 바꿀 거야. a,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얘랑 거리, 얘랑 거리가 똑같아야 되는 거야. 반지름이기 때문에. 자, 그럼 거리 구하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자, 요거랑 거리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자, 이거랑 똑같다 이거지. 자, 그래서 풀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더하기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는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더하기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구. 자, 그래서 a제곱 사 에이제곱은 양쪽이 똑같으니까 없애고, 그 다음에 계산 먼저 하면 마이너스 이십이 에이 더하기 이십육은 둘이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십팔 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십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넘어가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하면 사 에이는 십팔 넘어가니까 얼마? 팔이 되겠다. a는 얼마? 이. 자, a는 이. 자, 그래서 좌표 어떻게 되겠어? 중심의 좌표는 이 콤마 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지름 길이 우리 구해야 되지? 반지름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 음. 자, 여기다 넣으면 반지름의 제곱이 되는 거야. 맞죠? 자, 이거는 어차피 아래에 제곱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우리 일단은 반지름을 한번 구해 봅시다. 구해 봅시다. 자, 일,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콤마 삼하고 거리 구하면 돼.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루트. 자, 그래서 얼마? 루트 이. 요게 반지름 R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R의 제곱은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답은 칠. 알겠죠? 자, 그 다음 이백십삼 번 두 점 에이비를 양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요거라고 할 때 에이비알. 자, 요거의 값을 구하여라. 오. 자, 지름의 양 끝점이라고 했어. 그러면 중심은 어디에 있다? 둘의 중점에 있겠지. 중점이 중심이겠지. 더하고 나누기 이 콤마 더하고 나누기 사. 이 콤마 사가 중심인 거야. 그래서 이가 A, 사가 B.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반지름 R을 구해야 돼. 자, 어떻게 구해? 식을 완성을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R의 제곱. 여기다가 좌표 하나를 집어넣으면 되겠다. 집어넣으니까 구 더하기 이 넣어서 사. 이거는 R의 제곱. R의 제곱은 얼마? 십삼이 될 수 있겠죠? 자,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십삼. 얼마가 되죠? 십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백십사 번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 C에 대하여 다음 원 C 위의 점인 것은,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지름 양끝점이었으니까 중심부터 더하고 나누기 삼 콤마 더하고 나누기 일. 자, 그럼 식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자, 반지름 제곱 필요하죠? 아무거나 넣어봅니다. 아무거나 넣어보면 일, 그 다음에 삼, 구. 얼마가 됐어? 여기는 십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요거 성립하는 것만 찾으면 되겠지? 성립하는 거. 자, 영 콤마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영 넣으니까 구, 일 넣으니까 영. 이거는 안 되겠네. 일 넣으니까 어떻게 돼? 일 넣으니까 사, 이 넣으니까 일. 안 되겠지, 그지? 자, 이 일 넣으면 일, 그 다음에 음, 사. 안 된다, 그지? 자, 삼 오를 넣으면 어떻게 돼? 영. 오를 넣으면 십육. 안 된다, 그지? 자, 육 일을 넣으면 삼의 제곱 구. 자, 이를 넣으니까 일. 어떻게? 십. 나오죠, 그죠? 답은 오 번. 넣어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백십오 번. 직선이 지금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할 때 피큐를 양끝점으로 한다. X축, Y축과 만나는 점 뭐야? 절편을 말하는 거야. 알겠죠? X절편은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콤마 영. 자, Y절편은 얼마가 되겠어? 음, 팔이 되겠지. 영 콤마 팔. 자, 이거를 양끝점으로 한다. 이렇게 했잖아. 양끝점으로 한다 했으니까 더하고 나누기 마이너스 오 콤마 중심은 마이너스 오 콤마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x 플러스 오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아무 점이나 하나 넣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 마이너스 십 넣어서 이십오 더하기 영이니까 사, 사, 십육. 자, 그럼 얼마가 되겠지? 사십일이 되죠? 그래서 사십일 적으면 끝나는 겁니다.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문제풀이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